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상상력을 조금 발휘해 보세요. 지금은 2046년이에요. 여러분은 60대 초반 퇴직을 앞두고 통장을 열어봅니다. 화면에 찍힌 숫자는 5억 원 아니면 겨우 2억 8천만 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지금 이 순간 결정되고 있다는 거 아세요? 자, 이제 그 이야기를 리 씨를 통해 풀어볼게요. 리 씨는 20년 전, 그러니까 2026년에 여러분처럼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이었어요. 매일 출퇴근하며 월급을 받고 가족을 부양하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그때 리 씨 앞에 두 갈림길이 있었어요. 하나는 은행 적금, 안전하고 익숙한 길. 매달 50만 원씩 넣으면 20년 후 안정적인 노후가 될 거라고 믿었어요. 다른 하나는 친구가 슬쩍 언급한 S&P500 ETF라는 것. 주식처럼 들리지만 좀 다르다고 하더군요. 리 씨는 생각했어요. 주식은 위험해, 은행이 안전하지. 그래서 매달 돈을 은행에 넣었죠. 시간이 흘러 2046년 리 씨 통장을 봅니다. 잔고는 2억 8천만 원. 숫자만 보면 많아 보이지만 물가는 2.5배 올랐어요. 2020년부터 2026년까지 한국 평균 인플레이션이 2.5% 정도였고 그 추세가 계속됐거든요. 예를 들어 2026년에 1만 원으로 사던 커피가 지금 2만 5천 원이 됐어요. 실질 구매력은 반토막 난 거죠. 리 씨처럼 될까요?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한 사람처럼 될까요? 바로 그 다른 선택이 S&P500 ETF예요. 같은 50만 원 매달, 같은 20년. 하지만 결과는 5억 원이나 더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방법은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미국 경제 성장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니까요. 미국 GDP는 매년 2에서 3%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기술 혁신 덕에 S&P 500은 연평균 11에서 12% 수익을 내왔어요. 그런데 왜 이걸 학교에서 안 가르치고 은행에서 안 알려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이 이 방법을 알면 은행은 이자 마진을 잃고 기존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거든요. 게다가 교육 체계도 금융 문맹을 유지하게 설계됐어요. 한국 금융 교육 비율이 30% 미만인데 비해 미국은 70% 이상이에요. 이 차이가 개인 자산 격차를 만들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리 씨의 다른 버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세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ETF가 뭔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할게요. 둘째, 어떤 계좌를 만들어야 하고 어떤 상품을 사야 하는지 실전 가이드 드릴게요. 셋째, 매달 얼마 넣으면 20년 후 통장에 얼마나 찍히는지 직접 계산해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선택하지 않으면 20년 뒤 리 씨처럼 후회할까요? 아니면 그때 정말 잘했다고 웃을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이제 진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ETF가 도대체 뭔지, 왜 이렇게 강력한지 하나씩 풀어볼게요. ETF는 영어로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로 한국어로는 상장 지수 펀드라고 해요. 어렵게 들리시죠? 걱정 마세요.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
여러분이 농장을 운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한 종류의 작물만 심으면 그 작물이 병충해에 걸리면 전체 수확이 망하죠. 하지만 여러 종류의 작물처럼 밀, 보리, 옥수수, 채소, 과일을 조금씩 심는다면 한 작물이 안 돼도 다른 것들이 잘 자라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에요. ETF가 바로 이 원리예요. 여러 회사 주식을 한 바구니에 담아 놓은 거죠. 그중 한두 개가 망해도 나머지가 버텨주니까 안전한 투자예요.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개별 주식 투자자 중 돈을 번 사람은 겨우 29%예요. 10명 중 7명은 손해를 본다는 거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식당 10개를 차리면 7개가 망한다는 소리를 듣고도 식당 사업에 뛰어들겠어요? 대부분 포기하실 텐데 주식은 왜 모르고 덤비는 걸까요? 바로 무지 때문이에요. 그런데 ETF는 완전히 달라요. 특히 S&P500 ETF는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500개 회사를 모은 거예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처럼 세계를 이끄는 기업들이죠. 지난 20년 동안 2006년부터 2026년까지 마이너스 난 해가 딱 4번뿐이었어요. 2008년 글로벌 금융 위기 37%, 2018년 무역 전쟁 4.4%, 2020년 코로나 팬데믹, 2022년 인플레이션 쇼크 18.1%예요. 4%, 2020년 코로나 팬데믹, 2022년 인플레이션 쇼크 18.1%예요. 나머지 16년은 모두 플러스였죠. 확률이 80%나 돼요. 은행 적금은 어때요? 요즘 금리가 3%면 잘 주는 거잖아요. 1천만 원 넣으면 1년에 30만 원 이자예요. 하지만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은 총 수익 배당 포함으로 12% 정도예요. 최근 데이터로 보자면 2023년 26.3%, 2024년 약 25%, 2025년에도 18% 가까이 올랐어요. 1천만 원 넣으면 1년에 120만 원을 버는 거죠. 네, 배 차이예요. 어떤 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당연히 ETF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래도 주식은 주식 아니에요. 떨어지면 손해보는 거 똑같잖아요 라고 생각하시죠. 맞아요. 언뜻 보면 그래요. 그런데 숫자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삼성전자 주식 하나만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삼성전자가 잘 되면 좋지만 문제 생기면 내 돈도 같이 휘청이죠. 이게 개별 주식 투자예요. 반대로 S&P 5000은 500개 기업을 한꺼번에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 2022년을 기억하시죠? 메타 페이스북 모회사 주가가 64% 폭락했어요. 메타에만 올인한 사람은 자산이 반토막 난 거죠. 하지만 S&P 5000은 500개 기업에 나눠져 있어서 전체 하락폭은 18% 정도로 그쳤고 2023년에 바로 26% 오르며 회복했어요. 엔비디아가 239% 급등해서 메타의 손실을 메꿔줬거든요. 500개 중 몇 개가 떨어져도 나머지가 올라가면 내 돈은 지켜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 들어보셨죠? ETF는 그 달걀을 500개 바구니에 나누는 거예요.
경제학적으로 보면 이는 마코위츠의 다각화 이론으로 변동성을 줄여줘요. 글로벌 경제 사이클에서 미국 경제는 기술 혁신과 소비 주도로 안정적이에요. 한국 코스피와 비교해보세요. 코스피는 반도체 산업 의존으로 2008년 금융위기 때 40% 넘게 떨어졌지만 S&P 500은 회복이 빨랐어요. 팍 씨처럼 10년 전 개별 주식으로 큰 손실을 봤지만 ETF로 전환 후 자산이 안정적으로 불어났어요. 그녀는 경제학적으로 봐도 ETF는 자본주의 성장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죠. 여러분, 주식이 떨어질 때마다 공포에 사는 대신 ETF로 경제 성장의 큰 그림을 사는 거예요. 2008년 위기처럼 전 세계가 흔들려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이에요. 이제 이 ETF의 역사적 데이터와 더 깊은 이유를 다음 부분에서 파헤쳐 보죠. 왜 정부와 워런 버핏이 이걸 선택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ETF의 진짜 힘을 보여주는 역사적 데이터와 후과를 살펴볼게요. 왜 이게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경제 성장의 열매를 공유하는 도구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먼저 후과부터 보죠. S&P 500 ETF와 은행 적금을 비교해보세요. 은행 적금 금리가 3%라면 1천만 원을 넣으면 1년에 30만 원 이자예요. 하지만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은 지난 20년간 가격 수익만으로도 10% 이상, 배당 포함 총수익으로는 12% 정도예요. 1천만 원 넣으면 1년에 120만 원을 버는 거죠. 네, 배 차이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인플레이션 시대에 은행 돈은 실질적으로 줄어들지만 ETF는 경제 성장을 따라가며 자산을 불려준다는 거예요. 역사적 데이터로 들어가 보죠. S&P 500은 1957년에 처음 만들어진 이래로 60년 넘게 검증됐어요. 미국인들의 은퇴 자금 절반 이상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기 때문이에요. 지난 20년을 보면 마이너스 난 해가 단 4번뿐이었어요. 2008년 금융위기 37%, 2018년 무역전쟁 4.4%, 2020년 코로나 팬데믹, 2022년 인플레이션 쇼크 18.1%예요. 나머지 해들은 모두 플러스였죠. 구체적으로 2023년에는 약 26.3% 상승, 2024년 25%, 2025년에도 18% 가까이 올랐어요. 이 데이터는 글로벌 경제 사이클을 반영해요. 버블 붕괴 주기에서 ETF는 다각화 덕분에 빨리 회복하죠. 예를 들어 2022년 메타 주가가 64% 폭락한 걸 기억하시나요? 메타에만 투자한 사람은 자산이 반토막 났어요. 하지만 S&P 5000은 전체 하락이 18% 정도로 그쳤고 2023년에 26% 오르며 바로 회복했어요. 엔비디아가 239% 이상 급등해서 손실을 메꿔줬거든요.
이게 다각화의 힘이에요. 여러분, 왜 워런 버핏이 세계 최고 투자자면서도 유언장에 내 재산 90%를 S&P 500에게 넣으라고 썼을까요? 그는 평생 개별 주식을 골라 부자가 됐지만 가족에게는 ETF를 추천해요. 종목 고르는 재능은 극소수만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국민연금이 S&P 500에 40조 원 이상 투자했어요. 정부가 인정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에요. 글로벌 비교로 보자면 미국 S&P 500은 기술과 금융 섹터 다각화로 안정적이에요. 반대로 일본 니케이 지수는 1989년 버블 붕괴 후 30년간 제자리 걸음이었지만 S&P 500은 같은 기간 10배 이상 올랐어요. 한국 코스피도 반도체 의존으로 변동이 크죠. 리 씨처럼 10년 전 S&P 500 ETF를 시작한 분은 지금 자산이 3배 됐어요. 그는 경제학적으로 봐도 ETF는 자본주의 성장의 일부를 소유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죠. 여러분, 왜 정부와 버핏이 이걸 선택할까요? 60년 역사에서 증명됐으니까요. 붐 때는 성장하고 버스트 때는 다각화로 버티는 거예요. 이제 이걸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인 조언으로 넘어가 보죠. ETF 선택과 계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실제로 ETF를 어떻게 선택하고 사는지 실전 조언을 드릴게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보죠. 첫 번째는 미국 직접 상장 ETF예요. 대표적인 게 SPY, VOO, IVV 그리고 SPLG예요. 이들의 차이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모두 S&P 500을 추종하니 수익률은 거의 똑같아요. 하지만 선택할 때 봐야 할 건 가격과 수수료예요. 2026년 1월 기준으로 SPY는 한 주당 약 70만 원 정도고 VOO와 IVV는 65만 원에서 70만 원 사이예요. SPLG는 8만 원 정도로 소액 투자에 좋죠. 수수료 총 보수 비용률은 SPY가 0.09%, VOO와 IVV가 0.03%, SPLG가 0.02%예요. 1억 원 투자 시 1년에 SPY는 9만 원, VOO는 3만 원, SPLG는 2만 원 빠지는 거예요. 이 차이가 20년 누적되면 수백만 원이 돼요. 장점은 달러 자산이라 환율 방어가 돼요. 원화가 약해지면 달러 가치가 올라 이중 이득이죠. 단점은 세 가지예요. 첫째, 환전 수수료 0.5에서 1.2%가 들고, 둘째, 거래 시간이 미국 시장 오후 11시 반에서 새벽 6시라 불편해요. 셋째, 수익 250만 원 초과 시 22% 양도 소득세예요. 1천만 원 벌면 220만 원 세금이죠. 아깝지 않으세요? 두 번째는 국내 상장 S&P 500 ETF예요. 삼성의 코덱스 미국 S&P 500, 미래에셋의 타이거 미국 S&P 500처럼요. 수수료는 0.09에서 0.07%로 미국 것보다 살짝 높아요.
1억 원 시에서 7만 원 정도예요. 장점은 원화 거래라 환전 수수료 없고 한국 증시 9시에서 오후 3시 반에 편하게 사고 팔아요. 가장 큰 건 세금 혜택이에요. ISA나 연금 저축 계좌로 사면 세금 우대죠. ISA는 수익 200만 원, 서민형 400만 원까지 세금 0%, 초과 시 15.4% 대신 9.9%예요. 연금저축은 투자 시 세액 공제 최대 148만 원 받고 나중에 연금 받을 때 3.3에서 5.5%만 내요. 숫자로 비교해보죠. 미국 ETF로 1천만 원 벌면 세금 220만 원. 하지만 ISA 국내 ETF로 하면 99만 원 정도로 줄어요. 121만 원 절약이에요. 이 돈이면 최신 스마트폰 하나 사는 셈이죠. 최 씨처럼 ISA로 타이거 ETF 산 분은 세금 걱정 없이 환율 이득까지 챙겼어요 라고 해요. 국내 ETF도 환율 변동을 그대로 따라가니 밤새 시장 안 봐도 돼요. 세 번째는 배당금 ETF SCHD예요. 미국 배당 우량 100개 기업 모음으로 2026년 배당률 약 3.8%예요. S&P 500의 1.5%보다 2배 이상이죠. 매분기 배당금 들어오니 현금 흐름 좋고 은퇴 후 월급처럼 쓸 수 있어요. 단 주가 상승률은 S&P 500보다 낮아요. 배당 중심 기업은 성장 느림. 세금은 미국 ETF처럼 22%. 하지만 배당 성장 힘을 무시 못해요. 매년 배당 늘리는 기업들이라 20년 후 원금 대비 배당률 20% 될 수 있어요. 그럼 선택 가이드예요. 2030대 젊은 분들은 ISA로 국내 S&P 500 사세요. 세금 절세가 크고 장기 성장에 딱이에요. 40대, 50대는 연금저축으로 국내 S&P 500 플러스 노후 준비죠. 달러 직접 원하시면 미국 ETF 괜찮아요. 50대 후반 60대나 현금 흐름 필요 시 SCHD를 30% 섞으세요. 나머지 70%는 S&P 500으로. 이제 숫자로 보죠. 보수적으로 연 8% 수익과 12%지만 미래 보수적 가정해요. 매달 50만 원 20년 약 2억 9천만 원, 은행 3%는 1억 6천만 원, 차이 1억 3천만 원이에요. 6%로 해도 2억 3천만 원, 은행보다 7천만 원 많아요. 매달 70만 원 30년 8% 10억 4천만 원, 월 배당 130만 원. 매달 100만 원 20년 5억 9천만 원, 월 74만 원. 매달 150만 원 10년 2억 7천만 원, 월 34만 원. 경제학적으로 이건 복리 효과로 GDP 성장 공유예요. 늦지 않았어요. 자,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 보죠. 예외와 시작 팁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야. 모든 사람이 ETF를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세 가지 예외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3년 안에 큰 돈 쓸 일이 있으면 하지 마세요. 결혼 자금이나 학비처럼요. 적금이 안전하죠. 단기적으로 20% 떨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빚 있으면 갚으세요. 이자 5%인데 12% 벌겠다는 건 위험해요. 빚 없는 상태가 기본입니다. 세 번째, 6개월 생활비 없으면 안 돼요. 안전망부터 쌓으세요. 왜 좋은 ETF를 모를까요? 세 이유예요. 첫째, 금융교육 부족. 중고등학교에서 투자 배웠나요? 미국은 초등부터 가르치지만 한국은 30% 미만이에요. 두 번째, 은행이 안 알려줘요. ETF 사면 은행 이자 못 벌어요.
세 번째, 미디어 콘텐츠 어려워요. 어려운 용어 나오면 초보자 포기하죠. 그래서 오늘 쉽게 풀었어요. 글로벌로 보면 미국 은퇴 자금 50%가 ETF예요. 교육 덕분이죠. 한국도 따라가지만 교육 부족해 GDP에도 영향 미쳐요. 시작 팁 세 가지예요. 첫째, 나이별 비율. 20대 월급 20%, 30대 30% 늘려가세요. 두 번째, 나누어 넣기. 1천만 원 있으면 12개월 나눠 사세요. 평균 가격 효과예요. 세 번째, 자동 이체. 앱에서 매달 5일이나 15일 설정하세요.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오늘 요약. ETF는 500개 기업 모음, S&P 500 60년 검증. 매달 나누어 20년 버티면 연 11%. 은행보다 몇 배 낫어요. 지금 시작하세요. 10분이면 ISA 계좌 만듭니다. 10년 후 잘했다, 후회 둘 중 하나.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누르고 댓글로 계획 공유하세요. 등록 기념으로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